라랄랄라. 여보세요? 네. 응? 퇴근 완료. 퇴근했다. 안녕. 음, 퇴근했어. 아, 밖이야. 여기 앞에서 뭐 좀 사느라 잠깐 나왔다가 들어가고 있어. 음, 마실 거. 혼자 있지. <laughs> 아, 오늘 무대할 때 왜 이렇게 힘들어 보였냐고? 어, 오늘 모르겠어. 이제 한 살 더 먹으려고 그래서 그런가. 와, 그 뭔가 엄청 힘들어가지고 하다가 초반에 너무 뛰었나? 모르겠어? 근데 오늘도 역시 재밌었다. 집에 가고 있어. 거의 다 왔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안 아팠어. 다들 뭐 또 내가 내일 또 말하겠지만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음, 항상 고맙고 음, 좋은 일만 가득한 내년이 됐으면 좋겠다. 람쥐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고 한 해 동안 너무 고마웠어. 고마워. 이제 집에 다 왔다. <laughs> 연락할게. 안녕. 안녕. 뿅.